안녕하세요, 선녀와나무꽃입니다. 아이고, 오늘 날씨 엄청 화창하고 깜깜해갖고 날씨 좋네요. 어제 비도 와서 날씨가 아주 좋아요. 자, 오늘 바위솔 예쁜 애들 많이 들어와 있고요. 오늘 창 조그만 작은 창들도 많이 들어와 있어서 어제 영상 올려드렸지만 오늘 또 한번 또 예쁜 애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블랙탑 금입니다. 블랙탑 금. 근데 이제 색감이, 아, 색감이 지금 아직 덜 나오긴 했는데 이제 금방 색감 이제 예쁘게 나올 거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미 이제 아가들은 이렇게 색감 나왔는데 여기 어미는 이렇게 지금 가운데부터 이제 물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물이 아직 안 들었고요. 요, 요, 요거 보여드릴게. 내가 먼저 이렇게 심어놓은 애들이 있거든. 요게 블랙탑이 요렇게 돼요. 엄청 예쁘게 물이 드는 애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냥 조금 기다리시면 돼요. 그래서 미리 빼와서 이게 또 수량이 없어서 늦어지면은 이 색깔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은 얘 수, 저희가 이거를 입고를 못해요. 그래서 미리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미리 보여드립니다. 자, 사천 원씩 드립니다. 자, 섬털금 소개드립니다. 섬털금. 자, 사천 원 드립니다. 얘도 이제 색감 아직 덜 나왔지만 기대하세요. 아주 예쁜 색감으로 색이 나옵니다. 요것도 사천 원 드립니다. 자, 피핀금입니다. 피핀금. 자, 요것도 이제 색감 지금 아직 덜 나왔어요. 자, 어제 누가 주문을 하셨는데 제가 주문을 못 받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입고가 됐는데 그래도 아주 안 나온 게 아니라 지금 오늘 이렇게 영상 올려드립니다. 피핀금도 사천 원 드립니다. 요것도 보여드릴게요. 물든 거. 자, 요게 피핀금이에요. 피핀금이 요런 색깔이 나옵니다. 자, 조금만 기다리시면 돼요. 요게 블랙탑 금. 자, 여기는 주얼리, 주얼리도 있어요. 주얼리도 주문하시면 주얼리도 보내드립니다. 없어? 주얼리 없어? 주얼리는 몇 개 없나 보네요. <laughs> 빨리 주문하시면 한 몇 분한테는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요게 주얼리 금이고 피핀금이고 블랙탑 금이고 요렇게 색감들이 이쁜 애들이 될 겁니다. 사천 원씩 다 드립니다.
자, 묵은둥이 부용 소개드립니다. 묵은둥이 부용. 자, 이렇게 목대 보시면 묵은둥이라는 거 표시나죠? 이렇게 이렇게 얼굴도 얘가 묵어서 얼굴이 자금자금 자금해요. 이렇게 엄청 이쁘네요. 이렇게 한 두 포트 합식해도 예쁘겠네. 요거 묵둥이 부용 사천 원씩 드릴 건데요. 이렇게 한 두 개만 이렇게 합식해도 이쁘겠네. 제가 샘플로 이렇게 이렇게 합식해 놓은 거 있거든요. 얼굴이 이렇게 작아졌어요. 이렇게 작아지면서 빨갛게 물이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키워보세요. 한 두 개 합식하면 요 정도 이렇게 사이즈 나오겠어요. 이렇게. 자, 클라바쯤 소개드립니다. 묵둥이 클라바쯤 얼굴이 몇 도나 될까 엄청 많네요. 자, 이렇게 아주 동그란 사이즈에 이 얘가 약간 미니종, 미니종이에요. 이게 얼굴이 자금자금한 얼굴이 엄청 많은 애. 예쁘죠? 요런 나올, 요런 클라바쯤은 아마 보기 힘드셨을걸? 자, 요, 요거는 지금 큰 사이즈, 어마어마한 큰 사이즈를 이만 원 드릴게요, 오늘. 근데 이거 택배 쌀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laughs> 근데 와, 화분에 앉혀놓으면 이쁘긴 하겠어요. 엄청 이쁠 것 같아요. 이만 원 드릴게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 사이즈를 제가 안 드려서 대충 요렇게 한 이십팔에서 삼십, 이십팔 정도. 와, 이십팔 정도 나가네요. 아, 사이즈가 지름이 이십팔이면 굉장히 큰 사이즈잖아요. 엄청 이쁘네요. 자, 당인 소개드립니다. 당인. 자, 그냥 당인 아니고 호빗 당인. <laughs> 자, 호빗 당인. 이렇게 호빗 당인을 엄청 묵고 얼굴도 많고 목대도 이렇게 있고 새끼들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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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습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큰 사이즈. 자, 엄청 큰 사이즈죠? 자, 이거 호빗땅이 슈레키 닮, 슈레키를 닮았다 그래가지고 호빗땅이. <laughs> 자, 요거는 이렇게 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요, 여기, 여기 보면, 어, 이거는 뭐 랜덤으로 갈 거니까 나 골라서는 못 드릴 것 같아. <laughs> 자, 여기 보세요. 호비 당인에 이렇게 당인이 원래 요런 이, 이 호비 당인이 요런 당인에서 나온 변이 같은 그런 애예요. 변이. 그런데 여기 지금 보면 섞여 있어요. 한 몸이 다른 다른 몸은 아니고 한 몸이에요. 한 몸인데, 자, 요렇게 당인, 요렇게 일반 당인이 이렇게 나와 있고, 이렇게 호비 당인이 같이 이렇게 한 몸에 붙어 있는 이런 아이가 지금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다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거의 다 요런 애들 많습니다.
자, 요런 애들 원하시면 요거를 얘기해 주시면 제가 그런 애들만 골라서 또 보내드리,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무조건 다 만원 드리겠습니다. 자, 애기별 세덤 소개드립니다. 애기별 세덤 금입니다. 애기별 세덤 금. 자, 여기 지금 늘어지는 화분에 아, 심어 놓으면 얘가 또 납작납작 동글동글 이렇게 예쁘게 아주 예쁘게 늘어지면서 크는 애고요. 하얀 핑크색 꽃이 피, 아이 하얀색인가 약간 연핑크 같은 그런 꽃이 피는 아이예요. 자, 가격은 육천 원 드릴 거고요. 제가 요거 묵은 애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 애가 이렇게 묵으면 이런 모양이 돼요. 근데 요거는 사이즈가 지금 큰 사이즈고요. 묵중이라 요거는 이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원하시면 요거 이만 원짜리 보내드릴 수도 있어요. 자, 요거는 육천 원 드릴게요. 자, 립스틱 짙게 바르고 오늘 또 이 립스틱 짙게 바르고가 또 이, 입고가 됐습니다. 새로. 아, 이게 또 가격대가 삼천 원 하니까 아우 인기 짱입니다. 근데 여기 지금 재입고 됐습니다. 아주 예쁜 애들이 또 들어왔네요. 자, 립스틱 삼천 원 드립니다. 자, 오늘 또 립스틱도 바르고 다이아몬드 <laughs> 다이아몬드 펄. 자, 요것도 팔천 원 드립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펄입니다. 자, 슝슝슝슝 계속 잘 나가고 있는 사라보니. 자, 사라보니 또 이쁜 애들이 또 이렇게 들어왔네. 아우, 너무 이쁘네. <gasps> 와, 요리, 얘는 작아도 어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쁠 수가 있어. 우와, 사라보니 사천 원 나갑니다. 자, 제이드 스타 들어와 있습니다. 아우, 이쁘네. 와, 우리 아들이 오늘 물건 엄청 이쁜 거 잘 가져왔네. 제이드 스타 사천 원 드립니다. 어머, 제이드 스타가 어쩜 이렇게 이쁠 수가 있어? 오, 대박. 사천 원 드릴게요. 자, 소, 소코라테스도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까만 발톱을 하고 있는 소코라테스. 자, 요것도 사천 원 드릴게요. 자, 삼천 원짜리 에케문스톤도 들어와 있습니다. 에케문스톤, 문스톤도 달궈놓으면 예쁘잖아요. 아주 동글동글하게 단단하게 예쁘게 크는 애예요. 에케문스톤 삼천 원 나갑니다. 칼리스토, 칼리스토도 들어왔네요. 얘가 빨간색으로 아주 반닥반닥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 사천 원 드립니다. 와, 대박! 손념. 오, 솜념 엄청 비쌌던 아이인데, 오, 이게 지금 사천 원? 와, 솜념 사천 원 드릴게요.
자, 제가 또 영상에 또 이 에오니움 한 가지도 안 올릴 수가 없지. <laughs> 자, 헤븐스케이트 철화. 헤븐스케이트 철화를 삼만 원 나갑니다. 자, 이렇게 판때기로 돼 있는 그런 아이고요. 키워놓으면 예쁠 겁니다. 이렇게 다 판때기로 된 애들만 제가 가져왔거든요. 자, 헤븐스케이트 철화. 이거 엄청 잘 크잖아요. 철화들 요즘 에오니움도 잘 큽니다. 금방 많이 클 거예요. 자, 삼만 원 드립니다. 자, 헤븐스케이트 철화를 심어 놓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자, 이렇게 생얼도 이렇게 빵긋빵긋 보이면서 얘가 판때기를 이렇게 크면서 풀리면 굉장히 이쁘겠죠? 자, 오랜만에 거미 바위솔이 들어왔는데요. 왕거미 아니고 작은 거미입니다. 작은 거미는 여기 어떤 분들이 오셔가지고 왕거미, 아, 월동하네요. 그래서 아우, 왕거미보다 작은 거미가 월동 짱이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요거 구해달라고. 그래서 여기 많이 이쁘게 들어왔어요. 아우, 예쁜 애들 너무 많아요. 자, 이렇게 작은 거미 바위솔 월동짱 이천 원 드립니다. 자, 삼색 바위솔도 소개드립니다. 삼색 바위솔도 지금 얼굴이 하나에 그냥 새끼들 바글바글 달리면서 엄청 이뻐, 이쁜 애들이 들어왔네요. 이천 원 드립니다. 자, 포트 레드 와인이 또 들어왔습니다. 근데 수량 지금 얼마 없어서 요거는 이제 또 재입고되기가 조금 힘들 것 같긴 하네요. 레드 포트 레드 와인. 자, 요것도 이천 원 드립니다. 자, 오랜만에 작년에 들어오고 처음 들어왔네요. 백해. 자, 귀한 아이죠. 백해 바위솔. 자, 요건 진짜 귀해. 여기 별로 하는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자, 요거 이천 원 드릴게요. 자, 캥거루 바위솔이 들어왔습니다. 캥거루 바위솔, 어머, 너무 좋아. 하나 빼볼게요. 이렇게 좋아, 이렇게. 여기 다 뜯어서 그냥 여기저기 심어놔도 너무 이쁘겠네. 자, 요것도 같이 그냥 이천 원 드릴게요. 자, 염작과인 탑레드 소개드립니다. 염작과 탑레드. 아우, 얘 이쁘다. 오, 이천 원짜리가 이렇게 이뻐도 되는 거야. <laughs> 자, 이천 원짜리가 이렇게 예쁩니다. 목대도 좋고. 자, 탑레드 이천 원 드립니다. 자, 여기 이런 건, 여기 지금 제가 이천 원 이렇게 소개드리는 거는요, 매장에 오시면은 세 개 오천 원, 일곱 개 만 원 이렇게 드립니다. 매장에 오시는 게 이득일 거야. <laughs> 매장에 오시면 맘대로 골라가지고 일곱 개 만 원 한 보따리씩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오, 놀러 오세요. 자, 레드베리 이천 원짜리 소개드립니다. 레드베리 이천 원짜리가 이렇게 목대도 있고 동글동글 하면서 이제 딸기처럼 물만 들면 됩니다. 이천 원 드립니다. 합식해요. 요것도 요것도 이렇게 합식해요. 자, 요것도 이천 원 드릴 건데 이게 뭐냐면 개발선인장이죠. 근데 원종이에요. 얘가 또 요즘 또 뭐 가재발, 뭔발 해가지고 지금 그런 애들만 많이 나오고 이런 원종들은 별로 없어요. 이렇게 원종 꽃이 많이 피잖아요. 얘는 이렇게 줄, 여기 끝에도 피지만 여기 줄기에서도. 자, 요거 이천 원 드립니다. 자, 국민이 예쁜 애들도 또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멀리 보여주세요. 저희 마당에 많이 깔려 있거든요. 자, 매장에 오시면 한 개 이천 원짜리를 세 개 오천 원, 일곱 개 만 원 막 이렇게 막 퍼주고 있습니다. <laughs> 자, 놀러 오시고요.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